이 편신은 압도적 두 배 참치마요 주먹밥이야. 씨유 천오백 원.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. 짭짤한 간장 밥에 그럼 그렇지 속안에 고소한 참치마요가 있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압도적 햄치즈 김밥이야. 씨유 삼천오백 원. 고소한 치즈에 슬라임의 담백한 맛. 근데 열세 알이 들어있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오뚜기 참깨 찐만두야. 씨유 사천구백 원. 쫀득한 만두피에 속아 얼큰한 참깨라면과 돼지고기, 계란이 있어 아주 맛있어. 맛 다섯 개야. 이 편신은 압도적 불백엔 김치 한상 도시락이야. 씨유 오천구백 원. 단짠 돼지불고기에 파스타면에 마가린 고소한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. 맛 세 개야. 이 편신은 압도적 소고기 고추장 주먹밥이야. 씨유 천오백 원. 이백육 그램이고 삼각김밥 두 개, 양에 김밥에 소고기 고추장이 들어있어. 맛 다섯 개야. 이 편신은 압도적 오색 야채 김밥이야. 씨유 삼천오백 원. 야채 맛이 강한 김밥이야. 그리고 열두 알이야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압도적 소보로 제육 한상 도시락이야. 씨유 오천구백 원. 계란 볶음밥에 슬라임에 제육볶음에 스파게티면. 맛 세 개야.